현대차는 지금 역사상 가장 좋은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 판매량은 증가하고 제네시스는 럭셔리 브랜드로 자리 잡았고 전기차도 라인업을 갖췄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여전히 현대차를 피이알 네다섯 배 수준의 저평가 업종으로 보고 있죠. 왜일까요? 그리고 앞으로 자율주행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면 이 회사의 운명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오늘 기업해부 도감에서는 자동차 업종이 왜 구조적으로 저평가되는지, 그리고 자율주행 개화 속도가 현대차의 미래 가치를 어떻게 갈라놓는지 산업 구조 관점에서 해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자동차 업종이 왜 이렇게 구조적으로 저평가되는지 현대차가 싸게 보이는 근본 이유 여섯 가지부터 정리해 볼게요. 자동차 회사가 싸게 거래되는 이유는 회사가 못해서가 아니라 업종의 구조적 특성 때문입니다. 여섯 가지 핵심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기 민감 업종이라는 점입니다. 자동차는 정말 대표적인 경기 순환 산업이에요. 금리가 오르면 차 구매를 미루고, 경기가 나빠지면 수요가 바로 꺼지고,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 마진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시장은 지금 이익이 잘 나온다고 해서 내년에도 그대로 갈 거라고는 안 믿는 거죠. 바로 이 구조 때문에 자동차 기업들은 실적이 좋아질수록 오히려 피이알이 더 낮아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정비 중심 산업이라는 점입니다. 공장, 설비, 라인, 금형, 자동차는 고정비가 정말 압도적으로 높아요. 그래서 판매량이 조금만 줄어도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출렁이죠. 시장 입장에서는 예측 불가성이 너무 큰 산업입니다. 세 번째는 기술 변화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점이에요. 이러다 보니 지금의 이익 구조가 앞으로도 유지될지 확신하기가 어렵습니다. 내연기관에서 이브이, 에스디브이를 거쳐 자율주행까지 지금 자동차 산업은 정말 역사상 가장 빠르게 바뀌는 시기를 지나고 있어요. 새로운 경쟁자도 나타나고 기술도 완전히 바뀌고 비용 구조까지 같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익이 유지될까? 시장에서는 이 질문에 확신할 수 없습니다. 불확실성이 크면 피이알은 떨어집니다. 네 번째는 반복 매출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아이티 기업처럼 구독 매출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자동차는 한 번 팔면 사실상 매출이 끝나는 구조예요. 완성차는 판매가 끝나는 순간 매출도 끝납니다. 소프트웨어 오티에이 매출이 본격화된 회사는 아직 매우 제한적입니다. 다섯 번째는 자동차가 전형적인 CAPEX 산업이라는 점입니다. 현대차는 매년 공장, 배터리 합작법인, 플랫폼, 각종 설비에 수십조 원을 계속해서 투자해야 해요. 자본 투입이 크면 알오이가 낮아지고 알오이가 낮으면 피이알은 절대 높아지지 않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바로 한국 리스크입니다. 강성노도, 지정학적 리스크, 원화 변동성, 이 세 가지는 글로벌 투자자들이 한국 자동차 회사를 일본, 독일보다 더 싸게 평가하는 이유입니다.
자동차 업종 자체가 구조적으로 싸고 그중에서도 한국 리스크 때문에 더 싸게 보이는 회사입니다. 이제 본론입니다. 자율주행이 오면 자동차 산업에 돈이 흐르는 구조 자체가 달라집니다. 과거 자동차 산업은 제조가 중심이었습니다. 돈은 차를 팔아서 벌고 기술의 핵심은 엔진과 변속기였죠. 그래서 마진도 보통 오에서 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미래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젠 소프트웨어 중심 산업으로 넘어가요. 돈은 구독형 서비스, 자율주행 운행료, 오에스 라이센스에서 나오고 기술의 중심도 에이아이, 오에스, 지도, 데이터로 옮겨갑니다. 마진 구조도 삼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쉽게 말하면 자동차 산업의 핵심 가치가 금속에서 코드로 이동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완성차 기업의 미래 가치는 얼마나 빨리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전환되느냐, 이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자율주행 생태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현대차가 그중 어디까지 들어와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자율주행은 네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지도 데이터, 그리고 서비스 fleet. 이 네 개를 누가 장악하느냐가 미래 시장의 주도권을 결정하는데요. 현대차는 이 중 세 개를 이미 직접 구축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건 업계에서 상당히 드문 구조적 강점이에요. 먼저 현대모비스가 센서와 하드웨어를 직접 수직 계열화하고 있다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카메라나 레이더, 라이다, 이씨유 같은 핵심 부품을 완성차 그룹 내부에서 직접 만들 수 있는 오이엠은 정말 손에 꼽히거든요. 현대차는 테슬라, 비와이디에 이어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수직 계열화 능력을 갖춘 회사입니다. 두 번째는 씨씨오에스입니다. 씨씨오에스는 현대차의 미래 생존을 좌우할 정도로 중요한 오에스 전략이에요. 현대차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부터 전차종에 자체 운영체제인 씨씨오에스를 적용할 계획입니다. 이게 들어가면 테슬라처럼 오티에이로 기능을 계속 업데이트하고 주행 데이터를 직접 모으고 유료 기능을 구독 형태로 팔 수 있고 차량 안에서 자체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만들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제조기업에서 차량 내부의 플랫폼 사업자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세 번째는 지도와 데이터입니다. 현대차는 모셔널 로보택시 실증을 통해서 데이터를 쌓고는 있지만 아직 테슬라나 웨이모처럼 전국 단위 데이터 수준은 아니에요. 다만 엘투 플러스 엘쓰리 기능을 중심으로 앞으로 오 년, 십 년 동안 주행 데이터를 꾸준히 쌓아나간다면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방향은 분명합니다. 네 번째는 서비스 fleet layer인데요. 여기는 현대차가 아직 가장 부족한 부분입니다. 현대차는 아직 로보택시나 자율주행 기반의 상업 서비스를 띄우지 못했고 테슬라나 웨이모처럼 플랫폼에서 직접 수익을 내는 구조도 없습니다. 이게 현대차 입장에서 가장 명확한 약점이에요.
자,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율주행이 얼마나 빨리 개화하느냐, 이 속도 하나가 현대차의 장기 가치를 결정해요. 빠르냐, 적당하냐, 느리냐, 이 세 갈래가 현대차의 미래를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첫 번째는 자율주행이 빠르게 열리는 시나리오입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 사이에 엘포 로보택시가 주요 지도로 빨리 확산되는 그림이죠. 이렇게 시장이 빨리 열리면 테슬라와 웨이모가 가지고 있는 막대한 데이터가 그대로 경쟁력으로 이어지고 플랫폼 수익도 사실상 독점하게 됩니다. 반면 완성차 기업들은 제조만 담당하는 하청형 구조로 밀릴 위험이 커져요. 현대차도 제조 경력은 세계 최강이지만 오에스나 데이터 기반의 수익을 똑같이 가져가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 빠른 개화 시나리오는 현대차에게는 가장 불리한 그림입니다. 두 번째는 점진적으로 확산되는 시나리오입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에요. 기술이 아무리 빨리 발전해도 규제의 보험 책임 구조가 그 속도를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시장은 서서히 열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도시마다 자율주행 인프라가 전부 다르다는 문제까지 겹치면 확산 속도는 자연스럽게 늦춰지죠. 이 구간에서는 보통 이런 흐름이 나옵니다. 고속도로 엘쓰리가 먼저 대중화되고 도심 엘포는 일부 지역에서만 제한적으로 운행되고 오티에이와 차량 데이터가 오 년, 십 년 동안 꾸준히 쌓이고 완성차 기업들도 소프트웨어 수익 구조를 만들 시간이 확보되게 되죠. 이 그림은 현대차에게 가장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씨씨오에스와 오티에이 기반의 소프트웨어 전환을 충분히 완성할 시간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현대차가 제조기업에서 차량 내부의 플랫폼 기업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가 바로 이 점진적 개화 시나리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자율주행 확산이 크게 늦어지는 시나리오입니다. 사고 문제, 규제 지연, 보험 체계 형성이 늦어지면 완전 자율주행은 이천사십 년 이후로 밀릴 수도 있어요. 이 경우 시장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제조 중심 시장이 더 오래 유지되고 완성차 기업에게 우호적인 구조가 이어지고 소프트웨어 전환은 다소 늦어지지만 대신 시장의 불확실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평가 디스카운트는 오히려 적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는 현대차에게 아주 안정적이지만 큰 도약은 제한되는 그림이요. 쉽게 말하면 현재 상태 유지 플러스 완만한 성장에 가까운 시나리오죠. 제 핵심 결론입니다. 오늘 내용을 한 줄로 정리하면 정말 간단해요. 현대차는 자율주행이 너무 빨리 오면 위험하고 반대로 천천히 오면 기회가 생기는 회사입니다. 왜냐하면 현대차는 제조 경력은 이미 세계 최강 수준이지만 데이터와 오에스 플랫폼 경쟁력은 지금부터 키워야 하는 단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현대차의 미래 가치를 결정하는 건 기술력이 얼마나 대단하냐가 아니라 자율주행 시장이 얼마나 빨리 열리느냐, 이 속도 그 자체입니다. 시장이 너무 빨리 열리면 테슬라, 웨이모가 주도권을 가져갑니다. 속도가 적당하면 현대차도 오에스와 데이터 경쟁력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고요. 속도가 느리면 제조 중심 구조가 오래 유지되면서 안정적인 성장을 하게 됩니다.
결국 기업의 본질은 뉴스가 아니라 구조입니다. 그리고 현대차의 구조는 지금 딱 변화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기업해부도감은 이 변화 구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앞으로도 계속 깊이 추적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